안녕하세요. 등짝 피규어의 라팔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출근길에 한번 켜봤는데요. 제가 그동안에 조금 영상 업로드 속도가 좀 떨어졌죠. 떨어진 게 지지난주부터 좀 안 좋은 일도 있고 이래저래 조금 우울하고 약간 다운돼가지고 일단은 제가 본업은 이게 유튜브가 아니니까 조금 어쨌든 정신 다 잡고 조금 더 본업에 어떻게든 집중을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영상 찍는 것도 지금 조금 미뤄두게 되고 그렇게 됐고요. 그리고 최근에 어쨌든 좀 큰 것들을 연속으로 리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원래 사실은 작은 거 모으는 걸로 시작을 했다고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. 지금도 저는 작은 것들을 되게 좋아해요. 좋아하고 잘 모으고. 그래서 아무튼 그동안 좀 큰 거만 리뷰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마음에 아, 다음에 리뷰할 거는 뭘 해야 되지 하는 부담감이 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 부담감을 내려놓고 좀 더 다시 좀 작은 거부터 조금씩 조금씩 또 리뷰하면서 좀 올려볼까 생각하고 있어요. 조금 어쨌든 마음이 좀 답답하고 우울해서 조금 본업에 집중을 어떻게든 하느라고 영상을 조금 쉬었다. 그리고 이제 너무 큰 거에 막 어떻게 더 잘 만들지 막 이런 부담감을 조금 떨쳐내고 좀 다시 그냥 처음에 어쨌든 즐겁게 하던 대로 한번 리뷰를 다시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세상에 참 쉬운 게 없네요. 쉬운 게 없어. 사실 지금도 그 우울한 상황들이 타개가 된 거는 전혀 아니지만 어쩔 수 있나요? 이거를 잘 버티고 잘 넘기면 좋은 날이 오겠지. 계속 안 좋은 날만 있지는 않겠죠.
아이고, 아무튼 요새 주변에 다 막 코로나로 진짜 아예 그냥 코로나 걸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 진짜 주변에 너무 많아져서 참 다 조심들 하시고요. 뭐 다 조심한다고 지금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뭐 하루에 뭐 50만 명이면 이제 진짜 그냥 매일매일 100명 중에 한 명은 걸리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냥 다들 뭐 걸려도 안 아프시길 바랄게요. 오늘부터 좀 더 다시 열심히 한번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요새 진짜 좀 코로나 때문에 저희 치과들은 다들 지금 난리예요. 다들 내원 환자 수가 사실 코로나 처음 터졌을 때보다도 더 줄어서 지금이 가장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. 저희만 그런 게 아니라 아마 다른 자영업자분들도 다 그러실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이 위기를 잘 버티고 넘겨서 좀 좋은 날을 다들 맞이하게 되길 바라겠습니다. 아이고, 힘들다. 힘들어. 참. 뭐 좀 살만해지나 싶으면 뭐 하나 터지고 맨날 이러네요. 참 힘도 안 나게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조만간 리뷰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